시월 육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로 마지막 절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장에서 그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그 일부에서 제기되었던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논쟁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도권의 정통성, 사도직의 정통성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했고, 그리고 사도로서의 권리와 그 성도로서의 의무, 그리고 자신의 사도로서의 의무와 권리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권리가 있지만 아, 그 권리를 다 포기하고 주장하지 않고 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얻기 위하여 아, 자신의 권리를 다 주장하지 않았다. 그 권리를 포기했다라는 이야기를 <clears throat> 지난 토요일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봤는데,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사명을 받았다. 라는 이러한 바울의 그 고백들을 통해서, 그리고 자신이 부득불 자랑하는 것은 오직 그 복음밖에 없다. 이러한 언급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로서의 자세를 다시 한번 가늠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들을 이 구장에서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자기 자신은 포기하고 자기가 자유인이었고, 그리고 자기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자신은 율법 없는 자가 아니라 율법 있는 자였고, 자신은 나름대로 로마 시민권도 갖고 있고, 그, 그 당시에 그 사회에서 자유인으로, 유대인으로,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그런 모든 것을 포기했던 이유는 복음을 위하여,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더 얻기 위하여 라는 말씀을 오늘 단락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날 예수 믿는 저희들이 바울의 이 정신과 이 자세, 이 고백을 오늘 우리가 들음으로 어떻게 성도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십구 절부터 한 절씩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유인이에요, 실제로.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운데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된 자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 이유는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했다. 그리고 이것은 곧 영혼 구원에 대한 이야기고, 자유롭다라는 것은 실제로 자유인이었지만 로마 시민권자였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말씀 안에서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아무튼 그러나 더 많은 사람에게 종된 자처럼 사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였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십 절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었다. 유대인들에게 가서는 유대인들처럼, 이방인에 가, 이방인들에게 가서는 이방인처럼 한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더 얻고자 함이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됐다. 그들의 눈높이를 맞췄다는 거예요. 음, 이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었다. 그러니까 목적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건데, 그런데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본질이 흐려지면 안 돼요. 율법 없는 자가 된 것이 아니라 율법 없는 자들과 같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또 선교의 상황화를 이야기할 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훼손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본질을 훼손하고 주객이 전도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다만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본질을 훼손하지 않는 상황의 상태에서 그들과 같이 눈높이를 맞춰주는 것, 이거는 필요하다는 거죠. 자, 이십일 절 봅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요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인데, 여기서 율법 없는 자는 아, 당시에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아닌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 없는 자와 이방인들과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 즉 이방인들을 얻고자 함이라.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한 영혼이라도 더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다.
이십이 절 봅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다. 여기서 약한 거는 약한 자들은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 약한 양심의 소유자들, 즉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믿음이 없거나 연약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그들의 종된 자세로 종으로서와 같이 그러한 삶을 살고 그들의 모습처럼 그들과 눈높이를 맞춰주고 한 것은 영혼 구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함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십삼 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에 참여한다. 이거는 영혼 구원에 참여한다. 영생에 참여한다. 복음이 가져다주는, 복음이 가져다, 가져다주는 축복에 참여하고자 한다는 건데, 모든 것을 행했다고 되어 있어요. 복음을 위하여. 못할 게 없다는 거죠. 영혼, 생명을 살리는 일에 못할 게 없다는 거예요. 종된 자세, 약한 자들의 모습, 율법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있는 자들의 모습처럼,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율법 없는 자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들처럼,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들처럼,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수준에서 함께 했다는 거예요. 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바울의 정신을 우리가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사 절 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운동장, 여기 원문이 헬라어 원문이 스타디오라는 말인데, 이거는 그 헬라어에서 약 이백 미터의 길이를, 그 이백 미터 길이 정도의 단위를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스타디오. 이 말에서 오늘날 우리가 운동장 또는 경기장이라고 말하는 스타디움이 온 거예요. 자, 아무튼 경주에 비교합니다. 인생을. 그 중에서 일 등으로 들어온 사람이 금메달을 받죠. 상을 받죠. 이것처럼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한 영혼을 위하여, 영적 진보를 위하여, 복음 전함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그렇게 열심히 이 땅에서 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목적, 목표, 방향, 이거를 잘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왜 사냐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은 먹으려고 산다. 세상 사람들은 자아실현이다. 뭐 이런 거창한 말을 한단 말이에요. 도대체 그들이 원하는 자아실현이 뭐예요? 그건 굉장히 인본주의적 말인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자아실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현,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실현하는 것, 하나님 아버지의 실현, 그게 뭐예요? 영혼구원이에요. 영혼구원. 그것을 위하여 사는 자가 바로 성도인 줄 믿습니다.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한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 세상 사람들, 이기고자 하는 모든 세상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 뭐 운동선수뿐만 아니에요. 얼마나 절제하는지 몰라요. 놀고 싶은데 놀지 않고 공부하고, 놀고 싶은데 놀지 않고, 먹을 것도 먹고 싶은데 먹지 않고, 절제하고 참고 하는 이유는 운동하고 공부하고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왜 참아요? 왜 절제해요? 이기려고, 승리하려고. 그런데 그들이 얻는 면류관은, 그들이 얻는 이김은 다 썩을 것이다. 즉 사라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그런데 성도들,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한다. 영원한 것, 영생의 면류관을 얻고자 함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노력하는 노력과 성도들의 노력이 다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자 같이 방향 없는 자 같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달려가는 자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자 같이 아니하며. 권투 선수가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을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상대방의 몸이나 얼굴을 맞추지 못하고 계속 허공을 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기는 게 아니라 져요. 힘 빠져요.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십칠 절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이 왜 이렇게 자신의 육신을 치고 절제하고 하느냐? 나 다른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전하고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고 했는데 나중에 오히려 자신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신은 자신의 육체를 계속 쳐서 복종시키고 있다. 뭐에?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에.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는다라는 말씀을 바울 사도가 했어요. 그러니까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얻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것이다. 즉 말씀을 따라 행하면 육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행하면, 성령을 쫓아 행하면 썩어질 것을 거두는 게 아니라 영원한 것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의 이 교훈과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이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들과 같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믿음이 없는 자 같이 그들과 같이 된 이유는 오직 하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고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었다라고 하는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을 오늘 우리가 듣고 읽었는데, 이 바울 사도의 이 정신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정신과 각오와 다짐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고 자신의 육신을 치고 자신의 육신의 욕심을 절제하고 했던 이 바울 사도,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오히려 진리를 전한 후에 나는 버림을 당할까 두렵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 자신을 향한 경고의 말씀을 오늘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우리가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한평생 그리스도인으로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살아가는데 정작 우리의 수고와 열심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열심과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는 널 모르겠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있는데 나는 널 모르겠다. 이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오히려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던 이 바울의 이 자신을 향한 경고와 각오를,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성령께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인 줄 알고 내 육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육신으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돼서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라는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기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을 쫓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한날이 되시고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위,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바울 사도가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를 포기한 이유, 자신의 육신을 쳐서 복종시킨 이유, 오직 하나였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몇 사람이라도 구원코자 함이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되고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처럼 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수준에서 자신이 그들에게 다가간 이유는 복음을 전함이, 전하기 위함이었고 그들의 영혼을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저희가 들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나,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는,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라고 했던 바울 사도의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한 영혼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잘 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나 자신을 쳐 복음의 말씀에 복종시켜 육신에 원하는 것을 심고 육신에 원하는 것을 이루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께서 주시는 영생을 거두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어지도록, 그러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